미소의 모양을 띠게 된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셔도 미시경제학의 기초는 이미 닦고 시작하는 셈이다. 안녕하세요. 이십팔 년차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최근, 어, 왕초보들을 위한 경제 강의를 연이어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배민이라든가 뭐 다양한 배달 앱들의 라이더들, 다시 말해서 배송해 주시는 분들의 인기가 또는 그분들의 임금이 또는 그분들이 고용계약에 사인을 하면 받게 되는 소득이 늘어난다라는 그런 뉴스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를 경제 이론에서 설명해 보려 합니다. 라이더들의 몸값이 올라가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배민 라이더들의 몸값이 올라가게 되는 이유를 밝히기 위해서는 기초적인 경제 지식이 좀 필요한데요. 이 기초적인 경제 지식을 얻는 데 도움되는 책이 씨이오 경제학이라는 책입니다. 물론 나온 지 오래돼서 절판됐지만 슐로모 메이틀 교수님의 책들은 좋으니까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에는 천구백오십오 년 세계적인 그리고 전설적인 경영자 소니의 창업자인 모리타아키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 모리타 사장은 천구백오십오 년 진공관을 쓰고 있었던 세상에 트랜지스터라는 새로운 반도체가 개발된 다음에 이를 활용한 아주 히트작 하나를 만들게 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트랜지스터 라디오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트랜지스터를 만들어냈던 여러 기술자들은 이 기술이 얼마나 뛰어난 기술인지 사실 그때는 잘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리타 사장은 저렴한 비용으로 이 특허를 제품 개발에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소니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소니사는 전쟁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에 모리타 사장을 비롯한 여러 동료들과 함께 만들었지만 이 회사가 본격적인 성장에 돌입한 것은 천구백오십오 년 바로 트랜지스터를 이용한 라디오의 개발에 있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이 라디오를 들고서 모리타 사장은 미국의 여러 유통체인들을 방문하게 됩니다. 저 일본에 있는 이름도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소니라는 회사에서 만든 라디오를 보고 처음에는 시큰둥했지만 미국에 이전에 개발되어 있었던, 판매되고 있었던 여러 진공관 라디오들은 어마어마하게 컸고 비쌌기 때문에 사실 대부분의 가정에서 이 라디오를 쓰기가 어려운 환경이었다고 해요. 근데 소니가 개발한 소니 트랜지스터 라디오는 음질도 괜찮으면서 가격도 싸고 무엇보다 크기가 작았다라는 것이 수많은 유통상들의 관심을 끌었다고 합니다. 그때 한 유통상의 구매 담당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머천다이저라고 하죠. 이 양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백오십 개 체인 갖고 있어요. 우와, 많죠? 예, 그렇다면 오천 대 할 때 예를 들어서 이게 십 달러라면 일만 대일 때는 팔 달러, 삼만 대 주문을 하면 칠 달러로 좀 깎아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질문한 거죠. 바로 이걸 뭐라고 하냐면 대량 주문 우선 공급의 법칙 혹은, 혹은 대량 주문의 법칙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박리다매 물건을 많이 팔면 이문이 박하더라도 생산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백오십 개의 체인을 가지고 있는 미국의 구매 담당자 이 엠디님이 모리타 사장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모리타 사장이 재밌는 그림을 그립니다. 오늘 강의의 핵심이 되겠는데요. 여러분 그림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유명한 미소 커브가 되겠습니다. 이것만 이해하셔도 경제학, 특히 미시경제학의 기초는 닦으셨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백 대를 생산할 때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하루에 생산할 수 있을 물건이 정해져 있잖아요. 공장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수많은 물건을 갖다가 한 번에 많이 생산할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근로자들도 고용돼 있고요. 그 고용되어 있는 근로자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물건의 수량이 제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 대의 주문을 받았을 때 생산할 수 있는 생산 비용, 평균 비용은 예를 들어서 오 달러인데, 오, 아까 십 달러에 판다 그랬으니까 원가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셈입니다. 그런데 이게 천 대가 되면 삼 달러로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왜? 생산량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사람들이 더 많은 물건들을 부품을 대량 주문하면서 부품값도 떨어지고요. 또 손발도 잘 맞습니다. 그러나 천오백 대, 이천 대, 오만 대로 점점 크게 늘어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오히려 제품을 생산하는 데 투입되는 원가가 상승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게 바로 미소커브입니다. 다시 할게요. 하루에 오백 대 생산할 때는 원가 오 달러 정도의 생산이 가능한데 이게 천 대 정도로 늘어나게 될 때는 가장 단가가 떨어져서 한 삼 달러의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게 다시 천오백 대, 이천 대 혹은 만 대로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생산 비용은 가파르게 올라가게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손발이 맞던 사람들 사이에 새로운 근로자들도 집어넣어야 되고요. 기계도 마모가 잘 되고 사람들도 피로에 쩔어가면서 기계의 오류들, 공장에 생산되는 제품들에 있어서 하자가 발생하는 거예요. 결국 단기적으로 어떤 사람들의 기계 설비를 확충하기 어렵거나 더 나아가서 공장의 사이즈 자체를 아예 근본적으로 새로 투자해서 크게 키우기 어려운 단기적인 생산, 저희들 보통 이제 일, 이 년을 보는데요. 이런 단기적인 기간에는 생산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오히려 비용이 늘어나는, 단가가 올라가면서 기업의 마진이 떨어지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결국 배민 라이더도 이 과정에서 본다면 이해가 되는 거죠. 바로 배민 라이더들이 지금 어디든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처음에 불황이 시작됐을 때는 이분들 고용한다 그러면 신속하게 채용됩니다만, 최근 들어서서 코로나 사태가 점점 더 길어지고 장기화되는 가운데 사람들 사이에 있어서 라이더들을 둘러싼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배달 앱의 경쟁이 더 심화되는 과정이 벌어지게 된다면 결국 라이더들의 임금은 올라가고, 라이더들의 임금이 올라가는 만큼 이런 배송 앱 사이에 경쟁이라든가 단가 이런 부분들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결국 경제 내에 있는 전체의 수요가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는 어떤 특정 섹터나 특정 상품이나 특정 제품들 사이에서는 지금 오늘 이야기하자면 배송 앱이겠죠. 배달 앱을 많이들 이용하시는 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임금과 단가가 올라가며 기업들의 마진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소니의 미소커브, 라디오 생산의 미소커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니의 모리타 사장이 보여줬던 것처럼 처음에는 생산 비용이 떨어지다가 나중으로 가면서 생산 비용이 올라가게 되는 현상들이 적어도 기업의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일반적인 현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수요가 몰리고 공급을 빨리 많이 늘려야 된다라는 상황이 펼쳐질 때는 인건비도 오르고 단가도 오르고 마진은 줄어들더라. 그러나 이제 그 뒤 설비를 확충하고 생산성이 향상된다면 이 상황은 또 달라질 수 있겠죠. 그 부분은 다음 시간, 삼성전자는 이 불황에서도 어떻게 그렇게 어마어마한 이익을 낼 수 있었을까라는 시간에 다시 다룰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은 소니의 미소커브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생산량이 늘어날 때는 처음에는 단가가 떨어지지만 점점 생산 캐파를 넘어설 정도의 과도한 주문이 몰려들게 되면 결국 비용이 올라가게 되는 미소의 모양을 띠게 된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셔도 미시경제학의 기초는 이미 닦고 시작하는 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